안녕, 난 연가수야. 일단 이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어 뭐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 해놨지? 안 했으면 일단 그거부터 하고 와. 그리고 기다려 늑대 뮤직비디오 찍은 것도 다 봤지? 안 봤으면 그거부터 보고 와. 그 뒷다 재밌거든. 안녕, 난 연가수야. 연기하는 가수라고 하지. 연가수 컨셉은 반말이야. 내가 왜 이렇게 정했냐면 난 니들이랑 빨리 친해지고 싶거든. 사실 존대하면은 예의를 차릴 수는 있겠지만 진짜 친한 사람들끼리 반말하잖아. 우리 빨리 친해져서 친구가 되자. 댓글도 막 반말로 달아. 욕만 안 하면 돼. 반말로 달아. 그럼 내가 반말로 댓글을 달게. 오케이? 그리고 난 니들을 숙주라고 부를 거야. 왜냐면 너희의 눈과 귀에 기생할 거거든. 나쁜 거 아니고 즐겁게 기생할게. 즐겁게 해줄게. 알았지? 그러나 연가시 알지? 연가시는 이제 기생했다가 이제 숙주를 이렇게. 그리고 사실 지금은 가톨릭에서 생활성가를 부르고 있어. 열일곱이다라는 팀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열일곱이다도 찾아봐. 유튜브에 영상 됐다 많아. 그리고 거기도 웬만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해줘. 아무튼 가톨릭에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내 적성을 찾았어. 사실 나는 평범한 회사원이거든. 속옷 디자이너야 내가 또. 생활성가 가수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앞에서 사람들, 사람들 앞에서 노래 부르는 게 좋고 사람들 앞에서 춤추는 게 좋고 이렇더라고. 솔직히 거기는 조금 얌전하고 진중하고 그러신 분들이 좀 많아서 내가 좀 자제를 해야 되거든. 자제를 해야 되거든. 나를 끝까지 뼛속까지 보여주지 못하겠더라. 나는 그래서 노래하는 게 좋고 춤추는 게 좋고 사람들이 나를 보고 박수치고 또 이제 감동적인 거 불렀을 때 울고 그러면은 나도 같이 웃고 나도 같이 울고 그러면서 행복감을 느끼더라고. 근데 사실은 내가 정말 대중가수들처럼 노래를 진짜 잘하거나 춤을 진짜 잘 추거나 그러는 게 아니야. 그냥 진짜 내가 흥과 끼가 너무 많아서 그냥 사람들한테 그렇게 앞에서 춤추고 노래하고 이러는 걸 좋아하는 거지. 그래서 나중에 내가 뭘 하는 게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꿈이 중년 배우가 됐어. 나는 노래, 춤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을 웃고 울게 하는, 울게 하는 거를 좋아하니까 사람들한테 더 큰 감동과 재미를 주고 싶어서 중년 배우를 꿈꾸게 된 거야. 그래서 아, 이거를 또 내가 어디서 펼치겠어. 그래서 일반 콘텐츠를 만들자. 거기서 너네들한테 다 보여줘야겠다 생각을 한 거지. 이 꿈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연가수 유튜브를 하게 된 거야. 내가 노래를 커버해서 그걸로 개피디님과 뮤직비디오를 찍을 거야. 내 노래와 연기를 동시에 보여줄 거야. 다음 뮤비도 기대되지? 다음 뮤비에서 만나자. 다음 뮤비는 음, 나중에 뭐 또 요걸로 돈 좀 벌었으면 좋겠어. 너의 눈과 귀에 기생하겠다. 기대.